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는 정세영 기자 과연 그 행운이 두 번 연속 이어질 것인가? 예, 4차전 예측을 아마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정세영 기자, 내일 라이온즈파크에서 2시에 열릴 4차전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오늘 뭐 제가 맞추면서 부담이 좀 다소 덜해졌지만
야, 목소리로 이 자신감과 거만함이 전해져 오는데요.
4차전도 저는 삼성의 기세를 좀 주목하고 싶은데요.
네.
오늘 일단 긍정적으로 되는 포인트들이 뭐 여러 있었지만 이제 삼성의 구자욱 선수가 빠졌지만 이 삼성 타선이 홈런 맛을 지금 좀 봤거든요. 그리고 박진만 감독이 이제 기세가 우리 쪽으로 지금 오는 것 같다라는 뉘앙스의 인터뷰도 있었고, 그래서 내일은 원태인 선수가 등판하고 타선이 살아난 삼성의 승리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4차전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일 오후 2시에 역시나 대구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립니다. 선발은 다시 한번 원태인과 네일의 대결이 되겠죠.
네. 네, 비 덕분에 이제 두 선수가 다시 등판을 할 수 있게 됐었는데요. 1차전에 사실 두 선수 모두 투구수가 많지는 않았어요. 원태인 선수도 66개를 던졌고요. 제임스 네일 선수도 76개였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사실 휴식일을 감안하면 선발 등판이 가능했기 때문에 다시 나오게 됐고, 5회까지는 네일 선수도 무실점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5회까지는 사실 두 선수 모두 팽팽했고, 6회 이제 김헌곤 선수의 홈런으로 1실점을 했었는데, 지금 네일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날 사실 김헌곤 선수가 홈런을 쳤던 그 스위퍼가 정말 대단했어요. 사실 현장에서도 홈런을 친 김헌곤 선수조차도 이거는 정말 알고 쳐도 못 치는 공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맞아요.
본인도 정말 이 오른손 타자 몸쪽으로 정말 몸에 맞을 각오를 하고 휘둘러서 홈런을 쳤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삼성이 또 쉽게 공략하기는 힘든 거고, 원태인 선수는 지금 너무 컨디션이 정말 좋죠. 지금 포스트 시즌 들어와서.
네.
그리고 또 원태인 선수의 파트너인 강민호 선수가 사실 1, 2차전에서 굉장히 좀 멘털적으로 흔들렸었잖아요. 타격도 잘 되지 않았고 송구 실수도 연속으로 3번이 나왔는데, 오늘 경기에서 레이예스 선수와 정말 볼배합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렇죠.
아까 정세영 기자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상대가 기다리고 있는 공을 던지지 않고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물론 이제 그건 레이예스 선수가 그 코스로 정확하게 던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이 기아 타자를 정말 농락했거든요.
네.
원태인 선수가 다시 한번 조합, 초반에는 아무래도 투수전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사실 정말 멋진 투수전이었거든요. 라우어 선수도 굉장히 잘 던졌고 레예스는 뭐 말할 나위 없고요. 자, 내일 과연 이 선발 투수들의 대결에서 어떤 팀이, 역시나 또 똑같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어느 팀이 선취점을 뽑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저는 사실 선취점을 내는 팀이 내일은 또 상황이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결국 오늘 양팀 모두 불펜 투수들을 소모를 했어요.
네.
기아 같은 경우는 전상현 선수를 써야 했고 삼성은 임창민, 김재훈 선수로 2이닝을 막았거든요. 그 말은 이기는 팀이 내일 또 나오게 되는 연투를 하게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또 장타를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심스럽게 지금까지 기아가 아낀 카드가 한 장 있거든요. 바로 윤영철 선수입니다.
아.
윤영철 선수가 사실 1, 2차전에서는 원래 불펜으로 나올 예정이었는데 4차전 선발을 위해서 이제 비로 하루가 연기되면서 아직까지 한 번도 등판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네일 선수에서 빠르게 또 윤영철 선수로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사실 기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좀 뒤로 가면 기아가 좀 유리한 게임이다. 그래서 삼성이 이기기 위해서는 초반에 어떻게든 빨리 네일 선수를 내려야 좀 승산이 있지 않을까.
와. 그게 너무 어려운 숙제인데요, 근데.
네.
예.
사실 어렵지만 그걸 해내야 합니다.
<laughs> 그러겠죠.
네.
예. 야, 내일 승부의 포인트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저요.
네.
홈런이죠.
홈런. 네.
예, 이제는 강민호 선수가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예, 강민호 선수 하반기에 정말 물오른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이 한국 시리즈 지금 1, 2차전에서 <laughs> 약간 이 본인이 좀 멘탈이 바닥 무너졌는데 근데 뭐 이럴 때 또 베테랑이 한번 해줘야 팀도 살아나고 본인도 살아나니까 내일은 뭔가 강민호 선수가 수비에서의 본인의 뭐 퍼포먼스 찾는 것도 중요한데 공격에서도 좀 역할을 해주길 바랍니다.
그렇죠. 그러고 보니 오늘 강민호 선수는 타석에선 별로 좋지 못했어요. 사실상 수비에서 레이예스 선수의 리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뭐 다른 면에서도 다 좋았는데 공격에서는 딱히 인상적인 장면이 없었습니다.
사실 플레이오프부터 계속 사실 타격 쪽에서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었죠. 한국 시리즈를 결정지은 4차전 홈런 외에는 사실 타격이 잘 되진 않았었어요.
네. 자, 과연 어떻게 승부가 펼쳐질지 두 분께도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여쭤보고 싶은데요.
전문가 먼저.
네, 전문가 먼저.
저는 비전문가니까.
저는 아까 이제 윤영철 선수 얘기도 했지만 어쨌든 좀 불펜에서 조금 앞서는 기아가 내일은 좀 근소한 차로 잡지 않을까.
아, 그래도 기아.
네.
네, 어떻습니까?
저는 뭐 어쨌든 한국 시리즈는 명승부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서스펜디드의 아픔을 삼성이 내일 원태인의 맹활약으로 좀 씻어버리기를. 예. 엔딩곡은 뭐 한동근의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laughs> 이렇게 가버리면 예, 멋지지 않을까. 결국은 또 5, 6, 7차전은 기아에게 상당히 유리하니까.
네.
예, 그래서 좀 멋진. 저는 어차피 양팀 다 응원하는 팬이 아니기 때문에 니들끼리 지지고 볶고 멋진 승부해라.
네.
예, 예,
많은 경기를 볼 수 있게.
사실 이제 그 기아 팬과 삼성 팬이 아닌 분들은 어떻게든 승부가 길게 갔으면 좋겠다. 예, 경기 많이 보면 좋겠다. 이 생각이 많이 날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은 처음 말씀드리지만 내일 4차전에는 저희가 준비한 경품도 걸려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류선규 단장님이 기아 김도영 선수의 사인볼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 시리즈 4차전에 MVP를 맞히는 분들 중에 한 분을 선정해서 김도영 선수의 사인볼을 저희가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채널 커뮤니티란 커뮤니티 게시판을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